집합 사이의 포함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저번 시간에 했던 게 우리가 집합과 원소의 관계였죠. 오늘은 집합과 집합 사이의 관계입니다. 자, 부분집합이라는 말의 의미가 있습니다. 부분집합. 자, 두 집합 AB에 대하여 A의 모든 원소가 B에 속할 때, 즉, 자, 기호로 나타내면 X라는 놈이 있는데 그게 A의 원소래요. 이면 이 X는 B의 원소일 때 우리 A를 B의 뭐라고 부분집합이라 하고 기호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또는 A는 B에 포함된다. 이렇게 나타내죠. 자, 이 생김새가 우리가 여기에 있는 원소와 집합과의 관계에서 짝대기 3개라면 짝대기 2개니까 이지창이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합니다. 자, 그런데 이지창은 아니고요. 이제 생김새가 이지창이다. 요건 삼지창, 이지창. 집합과 집합과의 포함관계는 뭐? 짝대기 2개인 이지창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집합 A가 집합 B의 부분집합이 아닐 때는요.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겠죠. 기호로. 자, 부분집합이 아니다. 또는 포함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요. A가 B의 부분집합이 된다는 것은 A의 모든 원소가 B에 이렇게 안에서 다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부분집합의 성질이 있습니다. 성질. 자, 세 집합 ABC에 대하여 자, 모든 집합은 공집합을 부분집합으로 가집니다. 그래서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되고, 자, A는 A의 부분집합이다. 마찬가지겠죠. 모든 집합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C의 부분집합이면 당연히 A는 C의 부분집합이 되겠죠. 얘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이렇게 될 거야. A가 B의 부분집합이 됩니다. 또 B는 또 C의 부분집합이 되므로 당연히 A는 뭐가 된다? C의 부분집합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우리가 밑에 있는 설명 한번 봅시다. 자, 기호, 요놈의 기호는 포함하다는 뜻의 영어에서 C를 기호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집합 A가 집합 B의 부분집합일 때 읽는 방법입니다. A는 B에 포함된다 또는 B는 A를 포함한다. 부분집합이라고 읽으셔도 됩니다. 자, A는 B의 부분집합이 아니다라는 것은요. 집합 A의 원소 중에서 집합 B의 원소가 아닌 것이 적어도 하나 있다는 것이다. 자, 하나만 존재해도 우리가 부분집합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밑에 있는 예를 간단히 보시면요. A의 집합에는 1, 2, B의 집합이 1, 2, 3, 4. A의 모든 원소가 B에 속하므로 A는 B의 부분집합이 되지만 B에 있는 1, 2, 3, 4 중에 3, 4는 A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B는 A의 부분집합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서로 같은 집합의 의미도 한번 봅시다. 자, 집합이 서로 같대요. 자, 그 말을 우리가 기호로 이렇게 씁니다. A는 B의 부분집합이고 B는 A의 부분집합일 때 A와 B는 서로 같다라고 하고 기호로 A와 B는 서로 같은 집합이다. 등호를 써서 나타내겠죠. 자, 두 집합 A, B가 서로 같지 않을 때는요, 뭐 서로 같지 않다 해서 짝대기를 꺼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두 집합의 모든 원소가 같을 때 우리는 서로 같은 집합이라고 합니다. 자, 원소의 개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집합 원소 안, 그러니까 집합 안에 들어있는 원소가 똑같아야 된다는 거죠. A가 1, 2, 3이고요. B는 3 이하의 자연수가 되면 1, 2, 3이 되므로 A는 B의 부분집합이고 B는 A의 부분집합이 되므로 A와 B는 서로 같은 집합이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자, 서로 같은 집합이라는 것은 안에 포함된 모든 원소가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도 이렇게 우리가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요. 자, 진부분 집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진부분 집합. 자, 진부분 집합이란 뭐냐? 두 집합 AB에 대해서 A가 B의 부분 집합이지만 서로 같지 않을 때, 즉 A는 B의 부분 집합이지만 서로 같은 집합은 아니다. 이럴 때 우리 A를 B의 뭐라고 한다? 진부분 집합이라고 합니다. 자, 이 말의 의미는요. 부분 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부분 집합이 진부분 집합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A는 B의 부분 집합이지만 서로 같지는 않다라는 얘기겠죠. 자, 두 집합 A가 있고요. B가 있는데 A는 1, 3, B는 1, 3, 5잖아요. 그죠? A는 B의 부분 집합이 되죠. 그런데 서로 같은 집합은 아니야. 그지? 그래서 A는 B의 진부분 집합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부분 집합의 개수 한번 알아봅시다. 자, 부분집합의 개수 중요합니다. 자, 부분집합의 개수. 자, A에는요, 원소가 몇 개 있나요? 지금 n개가 있습니다. n개. 자, 그럴 때 우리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된다? 2의 n제곱개가 됩니다. 라는 거야. 자, 2의 몇 제곱? n제곱개. 자, 여기 있는 n은요, 뭐라고요? 원소의 개수가 되겠죠. 원소의 개수. 원소의 개수가 여기 온다. 그럼 당연히 진부분집합의 개수는 전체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지 자신 한 개를 빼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우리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자, 부분집합의 개수는 왜 이렇게 2의 n제곱개가 되는지를 한번 설명해 봅시다. 자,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이렇게 돼서 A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죠? 자, 원소가 이만큼 있다고 하는 것은, 자, A가 여기에 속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A가 속하고 안 속하는 것 있으니까 몇 가지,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두 가지. 그지?
자, 두 가지, 그리고 A2도 두 가지, A3도 두 가지, 속하거나 속하지 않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씩 계속해서 있으니까 이런 게 몇 개 있다? n개 있잖아요. n개. 그래서 뭐 2의 n제곱개가 우리가 구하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특정한 원소를 갖거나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지금 n개가 있습니다. 특정한 원소를 반드시 원소로 갖거나 특정한 원소가 반드시 들어있거나 아니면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할 때 다음과 같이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데, 자, 이런 겁니다. 특정한 원소를 갖고 있다는 것은 그 부분집합에 특정한 원소가 반드시 들어간다는 거겠죠. 그리고 특정한 원소를 갖지 않는다는 것은 뭐 반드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야. 그죠? 그래서 자, A의 원소 중에서 특정한 원소 K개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집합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요. 어떻게 전체 원소의 개수가 있잖아. 그 중에서 K개가 뭐 빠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빼놓고요. 나중에 그 K를 다 집어넣으시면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부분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할 때, 자, 원소의 개수에서 K개를 빼시면 됩니다. 자, 특정한 원소 N개를 원소로 갖지 않는 집합 A의 부분집합의 개수도 마찬가지. 원소의 개수에서 뭐 갖지 않는 원소의 개수를 뺀 것을 가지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 두 개를 우리가 합쳐서 어떤 것은 특정한 것을 반드시 포함한 것도 뭐 원소의 개수에서 빼고 갖지 않을 때도 빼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특정한 원소를 갖거나 특정한 원소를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원소의 개수에서 뭐하자? 빼자. 특정한 원소를 가져도 빼고요. 특정한 원소를 가지지 않아도 뺀다는 겁니다. 특정한 원소를 갖는데 왜 빼라는 게 아니라 그 놈을 빼놓고 부분집합을 다 만든 다음에 다시 그 특정한 원소들을 뭐하면 그 각각의 부분집합의 원소에 집어넣어 주시면 되니까 빼고 생각을 하자라는 겁니다. 자, 밑에 있는 예제 가지고 한번 봅시다. 자, 집합 A는 2, 4, 6, 8인데요. 2, 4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집합 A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됐잖아요. 자, 우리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할 때 우리가 2의 n제곱개라고 했는데, 자, 그게 왜 2의 n제곱개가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설명을 안 했는데요. 자, 요걸 하면서 우리가 한번 봅시다.
자, 얘의 부분집합이 될 수 있는 것, 자, 원소의 개수로 보는 겁니다. 자, 원소가 몇 개인 것, 0개, 1개도 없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뭔데? 공집합이겠죠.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가 1개인 거 보시면요. 뭐 있다? 2 있고요. 그 다음에 4 있고요. 그 다음에 6 있고요. 그 다음에 뭐 8이 있습니다. 자, 두 개짜리도 있겠죠. 두 개, 2, 4를 가질 수도 있고요. 2, 6을 가질 수도 있고요. 2, 8을 가질 수도 있고요. 4, 6도 되고요. 4, 8도 되고요. 그 다음에 6, 8도 되겠죠. 자, 3개인 거 원래 보통 한 3개 정도 하는데 이게 4개니까 했는가 일단 해봅시다. 자, 3개인 거는요. 2, 4, 6 되고요. 2, 4, 8 되고요. 그 다음에 4, 6, 8 되고요. 다 됐죠? 자, 4개짜리 봅시다. 자, 4개짜리는 2, 4, 6, 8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개수를 헤아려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하나 빠졌네요. 2, 4, 2, 6, 2, 8, 2, 4, 2, 6, 2, 8, 4, 6, 4, 8, 6, 8, 2, 4, 6, 2, 4, 8, 2, 2, 4, 6, 2, 4, 8, 4, 6, 8 있고요. 2, 4, 6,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왜 하나 빠졌지? <laughs> 천천히 다시 한번 해봅시다. 공집합인 거, 한 개인 거 2, 4, 6, 8, 두 개인 거 2, 4, 2, 6, 2, 4, 2, 6, 2, 8, 4, 6, 4, 8, 6, 8, 2, 4, 6, 2, 4, 8. 아, 여기서 하나 빠졌네요. 2, 6, 8 빠졌습니다. 그래서 총 몇 개? 16개 나오죠. 얘를 가지고 우리 어떻게 표현했다? 2의 4제곱 해서 16개 됩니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죠? 일일이 이렇게 원소의 개수가 0개인가 1개인가 2개인가 3개인가 4개인가 이렇게 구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2, 4를 반드시 포함하는 것 했으니까 2, 4 있어야 됩니다. 그죠? 또 어디 있나요? 2, 4, 6 여기 있죠. 2, 4, 8 있습니다. 그 다음에 2, 4, 6, 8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자, 얘의 정체가 어떻게 되냐면 2의 4제곱에서 뭐 2, 4니까 원소의 개수 두 개를 빼라는 얘기야. 그지? 그래서 2의 제곱에서 4개 된다는 얘기겠죠. 8을 원소로 갖지 않는 집합, 부분 집합의 개수 8을 원소로 갖지 않는데, 그럼 어떻게 돼?
8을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8이 없는 거 찾으세요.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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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죠. 그지? 그래서 뭐 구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섯, 일곱, 여기 있는 여덟 해서 8개 나오니까 8개인데 그 구하는 방법이 뭐 특정한 원소를 개수를 빼주시면 되겠죠. 2는 반드시 원소로 갖고 4와 6은 원소로 갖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 원소의 개수가 4개인데 거기에서 2도 빼고요. 4, 6도 빼는 거야. 그지? 그래서 2에 4 빼기 1 빼기 2제곱이 되니까 2에 1제곱 돼서 2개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부분집합 구할 때 우리가 원소의 개수로 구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우리가 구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특정한 원소의 개수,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을 이용하시면 좀 더 쉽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집합에 대하여 다음 중 옳지 않은 것 그랬습니다. 자, 중괄호 안에 들어있는 우리 집합을 표시할 때 중괄호 안에 들어있는 모든 것들은 뭐가 된다? 원소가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뭐 이 공집합인데 공집합 기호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공집합이 아닙니다. 그죠? 그냥 기호로 나타낸 거야. 그래서 A의 뭐 원소이다. 1번 맞죠? 자, 중괄호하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게 뭐야? 뭐 집합이죠. 집합. 그지? A의 부분 집합이야. 그지? 그 A의 부분 집합이다. 2번도 맞습니다. 자, 1에다가 뭐였죠? 이렇게 집합 표시를 했으면 얘는 집합이야. 그죠? 집합입니다. 부분 집합이야. 그지? 그런데 삼지창으로 나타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3번은 틀린 거야. 자, 얘는 이지창으로 나타내야겠다. 자, 1, 2라는 원소를 가진다. 그죠? 원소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1, 2라는 뭐 부분집합도 있다. 요 두 개를 부분집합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4번과 5번도 다 맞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얘는 자, 집합 안에 원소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라는 거야. 그리고 부분집합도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라는 건데, 자, 중괄호 안에 있는 것들은 뭐 쉼표로 우리가 원소로 나타낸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필수예제 8번 보시면요. A 집합은 원소가 두 개 있네요. 1하고 A 플러스 2, B는 3하고 A 제곱 플러스 2, A 플러스 1입니다. A가 B의 부분 집합이라 했으니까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에 포함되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1이라는 놈인데 여기는 1이 없어요. 그죠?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가 뭐가 될 수도 있고 1이 될 수도 있고 또는 A 플러스 1이 뭐가 될 수도 있다? 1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A제곱 플러스 2가 1이 되는 것부터 보면요. A제곱은 넘어가서 얼마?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죠? 자, A제곱이 마이너스 1을 만족하는 실수는 없죠. 그러므로 우리 A 플러스 1이 뭐가 수밖에 없다? 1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항에서 정리하면 A는 얼마가 됩니다? 0이 되겠죠. A는 0. 자, A가 만약에 0이라면 A 집합은 뭐가 된다? 1하고 뭘 가지고 있죠? 2를 가지고 있겠고, B 집합은 3, 0 집어넣으면 2, 0 집어넣으면 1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1, 2 모두 포함하니까 A가 0일 때는 A가 B의 부분집합이라는 것을 만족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실수 A 값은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자, 두 집합이 있네요. 자, A는 마이너스 2하고 A제곱 플러스 2a를 원소로 갖는 거고요. B는 3하고 A제곱 마이너스 3a가 있는데 A와 B가 서로 같은 집합이래. 서로 같은 집합이라는 말의 의미가 뭐죠? 여기 있는 원소가 모두 여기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A제곱 플러스 2a라는 놈이 뭐일 수밖에 없어? 3일 수밖에 없겠고요. A제곱 마이너스 3a가 뭐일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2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자, 얘를 정리해 주시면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이 얼마? 0이 될 거고, 인수분해 되죠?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1은 0이 돼서 이때 만족하는 a 값은 뭐다? 마이너스 3 또는 얼마다? 1이 되겠죠. 자, 그리고 얘도 정리해서 마이너스 3a 플러스 2는 0이 될 거고요. 자, 얘도 인수분해 되죠. a 마이너스 1 곱하기 a 마이너스 2는 0이 됩니다. 그죠? 이때 a는 1 또는 얼마 된다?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도 있고 여기서도 있는 놈을 찾아야 되니까 a가 얼마야? 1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a가 만약에 1이라면 a 집합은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2 있고요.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2에서 3 되죠. 그래서 3이 나옵니다. 그죠? B 집합 3 있고요. 1 집어넣으면 1 빼기 얼마야? 3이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서로 같은 집합이 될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필수예제 10번. 자, A라는 집합이 3, 4, 5, 6, 7 이렇게 5개의 원소를 가지네요. 자, 그럴 때 1번. 자, A의 부분집합 중 5는 반드시 원소로 갖고 3, 6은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라 했다. 그러면 우리 원소의 개수 몇 개, 5개 중에서 뭐 5 한 개도 빼주고 3, 6 두 개도 빼줘야 되겠다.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2의 5제곱 빼기 1 빼기 2 되니까 5에서 1 빼면 4, 4에서 2 빼면 2 돼서 2의 제곱개가 될 거고 몇 개? 4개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야. 자, A의 부분집합 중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의 개수 구했다. 자, 적어도 한 개 개수니까 자, 지금 홀수가 보면요. 뭐가 있습니까? 3도 있고요. 5도 있고요. 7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3만 가질 수도 있고 3, 5를 가질 수도 있고 3, 5, 7을 다 가질 수도 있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이렇게 하면 너무 관계가 너무 많으니까 우리 어떻게 하자? 자, 얘도 마찬가지 우리 여사건이라는 걸 이용하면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갖는다는 것은 뭡니까? 자, 여사건 우리가 뭐 할 때 배웠죠? 중학교. 자, 경우의 수 구할 때 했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사건은요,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갖는다라는 것은 적어도 홀수가 하나도 없다. 그 말은 뭐야? 모두 뭐다? 짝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여사건을 이용하면 되니까 어떻게 하면 돼? 전체에서, 전체 뭐에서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뭐 여사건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뭐 해주시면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지? 전체는 뭐야? 2의 몇 제곱? 5제곱개가 나오겠죠. 빼기. 자, 모두 짝수인 경우야. 모두 짝수인 경우, 모두 짝수인 경우, 뭐 모두 짝수인 경우. 그러면 짝수가 지금 뭐 있죠? 4와 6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짝수만 빼면 되겠죠. 그러면 2의 몇 제곱? 5제곱에서 짝수가 뭐인데 4, 6 두 개 있으니까 2의 세제곱개를 뭐 해주시면, 아, 예, 아, 두 개 있나요? 아, 두 개 있네요. 그죠? 2의 제곱개. 자, 2의 제곱 4, 6 두 개 있습니다. 그죠? 2의 제곱개를 뭐 해주시면 빼주시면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32에서 얼마 4를 빼서 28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필수예제 11번입니다. 자, A집합은 원소가 2, 4라고 딱 나와 있네요. B집합은 12의 양의 약수니까 얘를 원소 나열법으로 씁시다. 그러면 1, 2, 3, 4, 6, 12가 되겠죠. 자, 이와 같이 X라는 집합이 있는데 A를 부분 집합으로 갖는데요. 즉 2, 4라는 놈은 X의 부분 집합이 되고요. 이 또 X는요, 1, 2, 3, 4, 6, 12라는 B의 부분 집합이 된다는 거네요. 자, 얘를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자, 얘의 의미를 보시면 되겠죠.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이 B집합 1, 2, 3, 4, 6, 10이라는 이 놈의 부분 집합인데 2, 4를 반드시 뭐한다? 포함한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집합 B의 뭐 중에서 부분 집합 중에서 집합 중 원소 2, 4를 반드시 포함하는 집합이야. 포함하는 집합이야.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자, 2에 둘, 넷, 6개 중에서 몇 개 빼세요? 2개 빼세요가 될 거고, 그럼 얘는 2의 몇 제곱? 4제곱이 되니까 뭐 16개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오늘은 집합과 집합의 관계 그리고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